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일일입니다. 뭐 텔레비도 보고 그러면은 골치 아플 거 하나도 없는데 기본이 안 돼 있고, 정치 입단이 현재 보면 기본이 안 돼 있고 원칙도 없고 기본 원칙이 실종된 거죠. 야, 야 똑같이 무슨 아프리카 정글 같아. 어, 낮에 보니까 그 국회에서 말하는 윤상현 국회의원 말씀이 참 옳았고, 그 다음에 선, 선거 그쪽에 선관위 그쪽에 뭐 이렇게 손댄 것은 그 국, 그 뭐야 국가 국민을 위한, 현재와 미래 국가 국민을 위한 그 공공의 이익을, 이익 때문이었다, 이익을 위함이었다, 이렇게 볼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뭐 조금 전에 또 뭐 상설, 상설 특검 말이 나오는데 그거 임명할 필요 없어. 이 판국에 또 상설 특검이야? 안 돼. 상설, 상설 특검 임명 필요 없다. 그리고 저 지금 현재 야당 정치인은 모두가 헌법재판소장 정도 되나? 아닌데. 그래서 기본도 원칙도 실종된 거예요. 야당 정치인은 모두가 헌법재판소장이냐 이거지. 아니다. 그 다음에 대통령실 압수수색 한다는 걸 하는데 못하게 해야 돼. 대통령실 압수수색 해가지고 북한 갖다 주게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. 대통령실 압수수색은 하지 못하게 해야 된다 이거지. 공수처는 윤 대통령을 체포하지 마라. 공수처 뭐 할 때는 안 하다가 손해만 비고 택도 아닌 짓거리 많이 하다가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지금. 공수처는 윤석열 대통령 체포하지 마라. 아, 내가 하고 싶은 말은 이거야. 이 밤에 소화 안 되게 생겼네. 어떻게 국회가 기본도 원칙도 실종된 것 같고 실종된 것 같다 이거지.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